성벽 역사가 끝나다 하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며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. 참 탈도 많고 그리고 원수의 아주 집요한 그러한 방해 공작이 있었지만 이 성벽 역사를 시작하고 난 이후에 중단 없이 끝까지 진행해서 드디어 마치게 되었습니다. 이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는 일은 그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. 이미 페르시아 왕이 예루살렘 성벽을 쌓지 말라고 그렇게 명령을 내려놓은 상태였고, 그런 상황인 걸 뻔히 알면서도 느헤미야는 총독을 자원해서 와서 유대의 총독으로 있으면서 이 성벽 쌓는 일을 감행했습니다. 그리고 그 성벽 마침내 완성하게 되는데 그 완성한 날수가 오십이 일이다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. 그 넓은 성벽을 쌓는데 오십이 일 만에 이렇게 성벽을 쌓을 수 있었다. 이 사실이 다른 사람들은 믿지 못하는 거예요. 유다의 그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그 현장을 기록한 역사가 요세푸스도 오십이 일은 성벽을 마무리하는 그런 날수고 실제로는 이 년 사 개월이 걸렸다라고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이 사역은 그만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것인데, 우리는 성경을 믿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성경이 말한 대로 오십이 일 만에 끝 마쳤다고 그렇게 믿는 겁니다. 이 엄청난 사역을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완벽하게 완성을 시킬 수 있었을까? 무엇보다도 느헤미야의 탁월한 지도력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 탁월한 지도력에 적극적으로 순종했던 일치단결된 유다 백성들의 협동 정신이었고, 무엇보다도 이 성벽 쌓는 일이 이 유대 백성들에게 너무너무 소중한 일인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에 하나님께서 이 성벽 쌓는 일에 직접 관여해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짧은 기간 안에 이 성벽 쌓는 일이 마쳐졌다라고 우리는 그동안 말씀을 연구한 결과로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성벽 쌓는 일이 왜 이렇게 중요한 일인가? 그것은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이 성벽 쌓는 일을 하다가 음, 산발랏 도비야의 방해 공작, 이미 페르시아 왕으로부터 성벽 쌓지 말라고 하는 그런 어, 말씀을 받은 그런 입장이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원수들이 유다 백성들이 성벽 쌓는 것을 싫어했어요. 왜냐하면 유다 백성들이 성벽을 쌓고 그리고 자주적으로 그렇게 치리하면서 똘똘 뭉치게 되면 그 주변의 모든 나라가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. 다윗이 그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다 정복하고 그리고 조공을 받으며 다스렸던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유다 백성들의 그 영향력이 다시 살아날 것을 싫어했던 거지요. 그래서 이 유다 백성들이 망한 나라, 그 망한 나라의 그 패배의식을 가지고 계속 그렇게 살기를 원했지만 이렇게 느헤미야를 통해서 성벽이 쌓아지고 그리고 유다 백성들이 일치단결해서 똘똘 뭉치게 돼서 그래서 이 백성들 스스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신다. 이 성벽 쌓는 일을 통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. 우리를 도우신다. 우리 속에서 역사하신다. 라고 하는 것을 너무너무 많이 체득을 하면서 쌓았기 때문에 바로 그러한 점을 이 주변의 나라들은 싫어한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이 이 성벽 쌓는 일에 함께 하셨다고 하는 그 사실을 알았다 그랬어요. 알았다. 그 아는 그 사실 때문에 그 모든 이방 족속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성벽 쌓는 일을 느헤미야가 중단 없이 진행해 가면서 이 유다 백성들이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백성들로 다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기를 소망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 많은 원수의 그 많은 핍박과 위협과 혹은 꾀임에도 굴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이 사역을 느헤미야는 감당해왔고 마침내 이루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느헤미야가 탁월한 지도력을 발휘해서 백성들을 모두 다 동참시켜서 이 성벽 쌓는 일을 마치고 난 이후에 그러면 정말 유다 나라가 막강해지고 그리고 튼실한 그런 꿈을 품고 뭔가 달라진 변화된 뭔가가 있어야 되잖아요. 이 성벽 쌓는 그 외형적인 그 사역을 위해서 느헤미야가 그렇게 발버둥 친 것은 아니지 않겠습니까? 성벽 쌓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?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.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게 만들려고 이 성벽을 쌓았던 것이지요. 그런데 이 성벽은 완공되었지만 오늘 말씀 보니까 여전히 그 유대 땅에 이 도비야가 아주 굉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비춰주는 까닭이 뭐겠습니까? 사역이 마쳤으니까 이제 모든 것이 다 됐다? 아니에요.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워져 가야 하고 자라나야 하고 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.
그런데 그 성장을 방해하는 아주 큰 그런 방해 요소가 바로 이 도비야가 이 유다 백성들과 맺은 그런 관계로 인해서 여전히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합니다. 이 도비야는 아람 사람이에요. 이방 사람이란 말이에요. 이방 사람과 결혼하는 거, 그거 원치 않아요. 백성들도 원치 않고 하나님은 절대로 싫어합니다. 그래서 에스라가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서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결단할 것을 요구한 것 가운데 하나가 뭐예요? 그게 바로 너희들이 이미 결혼했을지라도 너희 가정에서, 너희 땅에서 이방 여인들을 다 내쫓으라 그랬어요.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말씀에 도전을 받고 은혜 받은 백성들이 정말 결별을 했어요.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만 희망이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았기 때문에, 말씀이 막 파고들어서 그 백성들을 뒤집어 놓았기 때문에 그 말씀에 실천을 했어요. 그래서 모든 이방 여인들을 다 경내에서 내쫓아버렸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또 도비야가 유다 백성들의 유명한 가문과 결혼을 해요. 유명한 가문 스가냐 사위가 되었습니다. 이 스가냐는 스룹바벨과 함께 귀환한 바벨론 그런 귀한 자 가운데 이 스가냐가 있어요. 그만큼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앞장섰던 인물이 바로 이 스가냐인데, 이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, 이 도비야의 아들이 여호하난인데, 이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했다 그랬어요. 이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했다, 이렇게 이름을 거명하고 있는 것을 보면 이 사람도 아주 유대의 아주 유력한 그런 가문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유력한 가문의 두 가문과 이렇게 혈연 관계를 맺었고 또 많은 유다 백성들과 백성들과 아주 끈끈한 그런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는 거예요. 이 도비야를 따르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. 그럴 정도로 이 도비야는 유다 백성들 그 삶 속에 깊이 개입이 되어 있어요. 그것뿐만 아니라 성전 안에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는 그곳에 방을 얻어서 거기서 살아가게 만들었어요. 이 종교적인 그런 사람들에게까지 영향력을 끼치며 정치적으로, 문화적으로, 종교적으로 모든 분야에서 아주 유다 백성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유다 백성들에게 아주 깊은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모습으로 자리하게 되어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던지는 충격은 아주 대단한 것입니다. 우리는 마음을 같이 해서 이 성벽만 쌓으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그 성벽 쌓고 난 이후에 유대인들이 똘똘 뭉쳐진 그 가운데에서도 실제로 우리가 대적하고 해결해야 될 문제는 바로 그 삶의 중심부에 자리하고 있는 이 도비야의 영향력이었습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깨달음을 얻어야 합니다. 일이 완성되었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. 성벽은 그저 외형적으로 그렇게 울타리를 치는 것밖에 지나지 않아요. 다만 그 성벽을 쌓으면서 백성들이 하나로 뭉칠 수 있었고 하나님의 통치를 그리워할 수 있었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도전받을 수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 성벽 쌓기까지 백성들이 일치단결해서 하나님의 뜻을 쫓으려고 하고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갈망하는 그런 모습으로 모아진 것은 아주 소중한 일이지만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것 이루고 난 이후에 정신 차리고 우리가 밝혀내야 될 게 있어요. 그게 바로 세상적인 영향력이 내 삶 깊숙한 곳까지 파고들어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이제 부각시키고 그것과 정면 승부하고 정신 바짝 차리고 그 영향력에서 우리가 벗어나는 싸움을 해야 하는 겁니다. 그것을 다 거두어낼 때까지 우리의 영적인 이 싸움은 그칠 수가 없는 겁니다. 이게 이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는 아주 중요한 교훈입니다. 이게 이중적으로 이렇게 겹쳐지는 교훈이에요. 그 시대에만 필요한 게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도 똑같은 원리가 함께 지금 우리에게 겹쳐져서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영적인 생활을 위한 그런 모든 삶의 모습을 내가 정리하면서 성전 안으로 들어왔다고 해서 그것이 다 끝난 게 아니에요. 그 다음부터 이 성전에서 내가 받은 바 은혜를 가지고 내 삶의 자리에 들어가서 거기서 드러나는 모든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이 모든 영향력, 그거 다 끊어내고 여전히 나에게 파고드는 그런 마귀와 세상의 공격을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막아낼 수 없다는 거예요. 그런 것들을 내가 다 막아내야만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건강한 모습으로 자라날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이 이 성벽을 마치는 그 순간에 함께 다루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. 저는 오늘 말씀 속에서 아주 깊은 도전을 받은 것, 깨달음을 얻은 것, 그것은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완성은 없다 하는 거예요. 천국 가는 그날까지 완성은 없다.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도 이 땅 위에서는 성화의 단계로 끝나는 거예요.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성화되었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야. 성화된 사람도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 하나님의 마지막 터치를 통해서 영화된 모습으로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. 내가 믿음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힘입고 은혜 속에서 살아간다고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.
천국에 들어가야 끝나는 건데 천국에 들어가는 마지막 단계는 영화입니다. 하나님이 마지막 그 순간에 우리를 터치해 주셔야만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꼭 마음에 명심해야 돼요. 주를 위한 내 헌신과 이 봉사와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이 조그마한 교회에서 내가 할 도리 다 했어. 이만큼 했으면 됐지. 천만의 말씀. 그런 생각을 갖는 그 순간 마귀는 우리에게 파고드는 겁니다. 세상은 우리에게 파고드는 거예요. 우리 마음 중심에 이 말씀 꼭 명심하세요. 천국 가는 그날까지 완성은 없다. 끝까지 달려야 돼요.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합니다. 그것이 오늘 본문이 던져주는 가장 큰 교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오늘 이 하루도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이 믿음의 경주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이렇게 순간순간 이 사역을 끝나게 하시지만 그건 나의 발판이다. 그 다음 단계를 위해서 도약하는 발판이다 생각하고 천국 그날까지, 천국 가는 그날까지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경주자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